행복을 방해하는 땡땡 물질 해결 방법. 어떤 순간이 가장 행복해? 여행할 때, 사랑할 때, 사랑받을 때, 취업 성공. 우리가 이런 행복감, 성취감을 느끼도록 집중하게 하는 물질이 있다는 거 알고 있어? 그건 바로 도파민이야. 행복한 생각이 실현되도록 우리를 집중하게 하는 게 바로 도파민이야. 그런데 이런 소중한 파민이를 GABA라는 신경물질이 억제해. 그럼 GABA를 억제할 수 있다면 어떨지 상상해봐. 우리가 얼마나 다양한 것들을 성취할 수 있을지. 과연 그런 게 있을까? 그럼 있지. 그건 바로 엔돌핀. 이 엔돌핀을 활성화할 수 있다면 선순환 싹가능. TES 센터 연구 결과에 따르면 미세 전기 자극으로 이 엔돌핀을 활성화할 수 있어. 와, 미쳤다. 이걸 상용화한 게 바로 힐링핏이야. 단돈 39만 8천원.
지금 장난 나랑 해?
에이, 다 방법이 있지. 지금 greyd에서 구매하고 리뷰하면 100% 환불. 이렇게 좋은 이벤트는 빨리 해야 이득이지. 리뷰만 하면 100% 환불받고, 아니 환불 요청도 안 했는데 리뷰만 하면 100% 환불해주는 이런 이벤트가 어딨어. 부담 없이 한번 greyd에서 확인해봐.